어젯밤 여덟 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출발한 에어아시아 여객기 안입니다. 공항에 도착하자 승객들이 내리려는데 안내 방송이 나옵니다.
Diverted and are returning back to Incheon as well. So we are in the queue for the departure for Incheon.
이 여객기는 인천공항에 도착하기로 돼 있었는데 승객들이 창밖을 보니 김포공항에 도착한 겁니다. 여객기가 김포에 도착했다는 사실을 몰랐던 승무원들도 오히려 승객들에게 되묻는 상황이었습니다.
잘못 내린다. 그건 아니. 근데 갑자기 내리게 되는 바람에 저희한테 inform을 못 하시고 내리시고 이제 내리고 나서 저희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방송을 인천이라고 하셨잖아요.
내리기 직전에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이게 저도 저희도 사실 inform을 늦게 받아요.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저희 내리고 나서 손님들께서 이미 김포라고 하셔서 저희도 확인을 해보니까 그때서야 알게 돼서 그거는 저희가 죄송합니다. 기사님께서 늦게 저희한테 inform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게 진짜 이해가 안 가요. 네.
항공사 측은 뒤늦게 난기류 때문에 여객기가 상공을 돌다 인천공항이 아닌 김포공항에 착륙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연료를 주입하는 등의 재정비를 거쳐 두 시간 뒤인 열 시 십칠 분쯤 다시 인천으로 출발했습니다. 꼼짝없이 여객기 안에서 대기하던 승객들은 제대로 된 설명은커녕 사과도 보상도 없었다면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뭐 우는 애들도 있었고 어린애들도 있었고 뭐 이건 뭐 음료나 이런 것들도 제공이 전혀 안 되었었고, 만약에 여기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빨리 이제 매뉴얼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비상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시간이 열한 시가 넘다 보니까 버스나 이런 것들이 좀 끊기는 것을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옆에 계셨고, 외국인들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니까.
음. 한국공항공사는 비바람이 많이 불어 해당 여객기가 인천 공역에서 대기했지만 연료가 부족해져 급유를 위해 김포공항으로 회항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